자, 긴급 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간단히 브리핑해 드릴 건데요. 지금 날짜 11월 21일 금요일 오후 6시 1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4% 가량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모든 코인들이 전반적으로 빠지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12월까지는 매수하실 생각하시지 마시라고 지속적으로 영상 찍어드렸죠. 자, 오늘 속보가 떴죠. 모건스탠리가 12월 금리나 전망을 철회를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12월에 금리 동결을 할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졌고 그로 인해 가상화폐뿐만 아니라 미 증시도 하락해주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보시게 되면 시바인우 현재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아시다시피 지금 시바인우가 이렇게 하락 채널로 들어가면서 제가 그어놓은 빛각 부분. 지금 이 자리가 꼬리가 달리긴 했지만 지속적으로 반등이 나와준 자리입니다. 보시면 아시다시피 아직 이비가까지 내려오지 않았죠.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 뒤 정확히 저는 여기 0.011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12월까지는 이 전망을 보면서 물타기를 좀 하셔야 저희가 좀 수익을 안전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겠고. 자, 그래서 저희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한번 응원을 해 주시면 저 한민우가 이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때 실시간적으로 저점 부근에서 영상을 찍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야, 너 말을 어떻게 믿어? 이러실 수가 있는데, 우선 저도 이렇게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 가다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데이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6월 22일에 약 1100만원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한달 만에 2700만원을 벌었습니다. 자, 차트 들어와서 보시게 되면 6월 22일. 자, 이때죠. 정확히 제가 이때 이빛각 부분 여기서 매수를 해서 매도 부분을 보시면 7월 21일이죠. 자, 보시게 되면 7월 21일. 언제예요? 정확히 이때도 마찬가지로 제가 그어 놓은 부분 이 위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보시면 한달 만에 약 50%라는 수익을 벌고 나왔죠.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라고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이빗각 맞고 다시금 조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이 시바이누에 대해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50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010-6463-5289번으로 시바라고 두 글자와 평당가도 같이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메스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당가 낮춰드리고 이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시바이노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 가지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오늘도 제가 문자 드렸죠. 11월 21일 오늘의 추천코인 세타표엘 코일 매수가 32.4원 부근 10% 이상 자율 매도 하시라고 오전 8시 50분에 이렇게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자 세타표엘 한번 보시게 되면 자세히 보기 위해서 1시간봉으로도 좀 보겠습니다. 자 이때죠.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정확히 10분 뒤에 17%라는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안전하게 하루에 10%씩만 수익 보시자. 지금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에서 물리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항상 욕심부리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하루에 약 10%씩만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코인장 끝났다. 무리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럴 때이 기회로 삼아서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남들에게 휘둘려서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현재 뉴스만 보시더라도 비트코인은 하락 중에 고래들은 매수를 하고 있고 개미들은 팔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런 차이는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경험 많은 고래들은 하락장에서 매수를 하고 이 개미들은 두려움 속에 떠납니다. 이 말의 뜻은 뭐냐? 그쵸? 결국 시장은 다시금 올라갑니다. 이처럼 단기적인 흔들림에 휘둘리시기 보다는 이 전체적인 흐름 속에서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진짜 수익은 조정 구간에서 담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멘탈 꽉 잡으셔야 돈벌수 있는 거고요. 지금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 좀 눌러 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5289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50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50분만 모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이렇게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아쉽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50분만 테스트로 받고 있기 때문에 내가 물렸다, 진짜 간절하다, 아니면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종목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자 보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영상 끝까지 봐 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이나 손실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또 작은 선물로 이제 급등 코인 하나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 자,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걸 보여 드리려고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습니다. 보시면 여러분들, 얘 같은 경우는 87%. 얘도 지금 138% 넘게 지금 수익 중인데, 얘 예만 유독 지금 수익률이 없죠. 자, 제가 매수한 이 코인이 이제 한달 안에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얘예요. 자, 여러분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자, 첫 번째로는요, 강세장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지금 어떤 테마가 핫한지, 세 번째로는요, 거기에서 이제 대장이 누구인지, 자, 그리고 마지막인 네 번째는 이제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는지. 우선 저는 요번 8월부터 이제 슬슬 강세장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쯤에는 엄청난 폭등장이 올 거라고 판단을 해요. 물론 그 이유들도 제가 뒤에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조건에 부합하는 코인을 하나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계좌 손실이 상당히 크신 분들이 많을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얘예 하나로 진짜 전부 복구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힘들어서 코인이고 뭐고 다 관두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6463. 5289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급등 코인 모두 무료로 제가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보낸 문자 보시면 7월 2일 수요일에 오늘의 추천 코인 코박토큰 추천해 드렸고 매수가 630원 부근10% 이상 자율 매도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죠. 자 코박토큰 차트 보시면 자 이때죠. 7월 2일 8시 50분 이때 보시게 되면 자 8시 50분부터 무려 3시간 50분 만에 68% 상승이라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진짜 아무 일도 하지 않잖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종목 보시게 되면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자 24년도 이때 저도 매수를 했었죠 이때 무려 두달 동안 400%라는 수익률을 보여주었어요 우선 2024년도에는 알트코인 강세장이었죠 그리고 그중 테마가 밈코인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도지코인은 이 밈코인의 대장주이고 그리고 글로벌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었고 강세장의 모든 게 맞물리면서 이 24년도에 약 400%라는 엄청난 미친 랠리를 보여줬었죠. 여러분들이 진짜 만약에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다? 그럼 얼마예요? 원금 제외하고도 400만 원 버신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했었다. 그러면 역시 여러분들 원금 제외하고도 4000만 원 버신 거죠. 제가 여러분들 지금 선행매매 문제로 이렇게 종목을 방송상에서 공개를 할수 없지만 지금 많은 분들이 정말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야심차게 이렇게 준비를 했으니까 참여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시고 그리고 응원의 댓글, 파이팅 이 정도는 좀 남겨 주세요. 그래야지 진짜 제가 힘나서 다음에도 확실한 코인 가지고 올 거니까 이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 좀 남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아래에 있는 번호, 이 010-6463-5289번호로 폭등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분한분 한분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